이쪽은 벌건 기운이 좀 덜한 것 같고 이쪽은 벌건 기운이 굉장히 많죠? 모공들이 좋아요. 큰 건 큰데 아직 모공이 동그랗습니다. 그런데 막 바른 쪽은 모공들이 찌그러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여기는 회사원A! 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기초 제품 뭐 쓰십니까? 아마 내 얼굴에다가 바르는 제품인데 이거는 싸구려입니다 하는 제품을 쓰는 분들은 별로 없을 거예요. 심지어 회사원 채널을 챙겨보는 뷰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거는 요래서 좋다더라, 저건 저래서 좋다더라 하는 제품들을 골라 골라서 진짜 좋은 조합으로 내가 select한 제품들만 쓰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런데 그 좋은 제품들 제대로 쓰고 계신가요? 요거를 보시면 같은 날 같은 사람이 똑같은 제품으로 기초 관리를 했는데 이렇게나 양쪽이 다릅니다. 기초 제품을 바르는 방법만 바꿔도 제대로 바른 거랑 막 바른 거랑 이렇게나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지금부터 어떻게 발라야 여러분이 갖고 계시는 그 좋은 기초 제품들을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제 능력을 발휘하게 만들 수 있을지 이쪽은 제대로 바르고 이쪽은 막 발라볼게요. 양쪽 비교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기초 밀도 케어 고고싱! 자, 세수를 하고 나서 우리는 급하니까 빨리 물기를 닦아야 되니까 이쪽은 그냥 막 이렇게 문질러서 <laughs> 물기를 다 닦았고요. 이쪽은 톡톡톡 눌러서 피부에 자극 안 가게 물기를 닦으면 벌써 저는 여기가 약간 자극적인데요. 너무 벅벅 문질러 닦았다. 스킨을 바로 바르겠습니다. 우리는 기초 케어에 공들일 시간마저 부족한 바쁜 사람들이니까 자, 손에다가 그냥 막 이렇게 쫙쫙쫙 쾌남! 빵! <laughs> 이렇게 발라주고 제대로 바르는 쪽은 보풀이 나지 않는 순면 화장솜에다가 이 스킨이 약간 콧물 제형이에요. 이렇게 충분히 넓적하게 적셔서 톡톡톡 두드려주듯이. 참고로 시중에서 파는 스킨은 아니고요. 천연 화장품 만들기 공방에 가가지고 제가 만들어 온 스킨입니다. 직접 만든 화장품이라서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오일 날 만들었고 유통기한이 이 개월 내에 쓰라고 이렇게 제가 labeling을 해놨어요. 아주 냄새가 구린 <laughs> 스킨입니다. 하지만 촉촉함은 꽤 괜찮다는. 눈가에도 꼭꼭 눌러서 목에도 한번 이렇게 쓸어주고 얘는 이렇게 화장대 한번 닦고 피부 위에 남아있는 스킨은 꼭꼭꼭 아 수분아 채워져라 하면서 두드려줍니다. 얼굴 위 피부에 남은 양이 별로 안 느껴질 때까지. 그러면은 저는 지금도 벌써부터 느껴지는데 이쪽은 피부가 이렇게 꼭꼭 눌러지면서 진정이 돼서 피부톤이 맑아졌고 이쪽은 수건으로 벅벅벅 문지르고 스킨 바를 때도 찹찹찹 빡빡빡 하고 피부 역방향으로 문질러가지고 약간 이쪽이 더 벌게진 느낌이 있지 않나요? 이쪽은 벌건 기운이 좀 덜한 것 같고 이쪽은 벌건 기운이 굉장히 많죠? 오늘은 피부 깊은 곳부터 탄탄한 밀도 피부를 완성해준다는 동인비 밀도 케어 삼 종을 사용해보겠습니다. 이제 에센스로 우리 피부에 필요한 유분, 수분, 영양분을 공급해줄 건데요. 짠! 프리미엄 홍삼 화장품 동인비의 밀도케어 진 에센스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자도 상당히 고급지죠? 탄탄한 밀도 케어를 해주는 제품입니다. 요 쫀득쫀득한 텍스처 보이시죠? 홍삼 원액의 영양을 응축해서 그대로 요 안에 담아서 아주 보습감이 깊고 쫀쫀한 탄력을 주는 제품입니다. 이런 쫀쫀한 제품들은 특히나 제대로 잘 안 바르면은 제값을 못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일단 막 바르는 쪽부터 발라볼까요? 일단 손에다가 대충 덜어놓고 아마 이렇게들 많이 바르실 거예요. 얼굴에다 이렇게 점을 찍어. 그런 다음에 우리는 피부결 방향이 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가는 그런 거 어느 세월에 어느 세월에 그냥 막 문질러 막 문질러 이렇게. 우리는 빨리 하고 자야 되니까. 자, <laughs> 이렇게 이쪽 에센스를 다 발랐고요. 제대로 바르는 쪽은 다시 한번 에센스를 덜어서 손바닥에 조금 넓게 묻힙니다. 도포하기 전에. 그리고 도포 자체도 좀 넓게 해요. 이렇게 이마에도 싹, 싹, 싹. 그 다음에 이 쫀쫀한 제형이 피부를 싹 진정시키면서 각질도 진정시키면서 영양분아 먹어들어라 하면서 이렇게 찹찹찹찹 때리는 게 아닙니다. 이쪽은 때렸지만 <laughs> 약간 이렇게 공기를 먹여주면서 충분히 흡수시켜줄게요. 남는 양은 목에도 좀 이렇게. 여러분 화장하고 나서도 약간 시간이 지나면 뭉치고 들뜨는 게 느껴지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점 찍어놓고 시작을 하면은 어떤 부분은 많이 발리고 요런데 요런 데는 안 발려가지고 얘네도 막 뭉치고 건조하고 요런 게 계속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쌓이면서 그것 때문에 복합성 피부가 되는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을 좀 넓게 써서 착착착 먹여주는 게, 지금도 제가 이렇게 만져보면은 이쪽은 되게 골고루 먹었거든요. 근데 이쪽은 요런 데 벌써 덜 발렸고 여기는 많이 발렸는데 여기는 지금 안 발렸고 여기 엄청 버석버석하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기초 제품이 얼룩덜룩하게 발리면 그것 때문에 화장도 더 뜨고 안 먹게 됩니다. 다음으로 쫀쫀한 에센스로 먹인 수분과 영양분을 오일로 가둬줄 건데요. 케이스가 아주 고급지죠? 요게 보시면 보통 오일은 끈적끈적하고 미끌미끌해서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 바르는 제품이 많은데 요거는 제형이 아주 찰랑찰랑하고 라이트해서 크림 전에 바르는 오일입니다. 그리고 요 제품이 재밌는 게 이 안에 자세히 보면 대각선으로 뭔가가 들어있는 게 보이시죠? 정관장 홍삼이 그대로 들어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참 귀하네요. 자, 손바닥에 두세 방울 정도 떨어뜨려서 일단 양손에 잘 비벼준 다음 이쪽은 아시죠? 피부결 노상관 이렇게 막 바릅니다. 자, 쾌녀! 이쪽은 역시나 넓게 이렇게 손바닥을 전체적으로 사용해서 꾹꾹 눌러줄게요. 그리고 이 오일은 끈적끈적하지가 않아서 목주름 케어하기도 되게 좋습니다. 손바닥에 남은 양을 목에도 싹싹, 이왕이면 아래에서 위로. 요즘 같은 날씨에 피부 컨디션 회복하고 싶을 때 이걸로 꼭꼭 이렇게 흡수를 잘 시켜주면 좋을 것 같아요. 손바닥에 남은 게 없네. 이 크림도 프리미엄 제품답게 되게 고급진 케이스죠? 이 동인비 진크림도 어마어마하게 진하고 좋은 제품이에요. 이게 처음엔 되게 단단한데요. 피부 온도에 스르르 녹아서 얼굴을 탄탄하게 감싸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 크림을 동봉된 스파츌라로 얼굴에다가 점을 콕콕콕 이렇게 찍고, 이쪽은 여러분이 다들 잘 아는 방법.
이쪽은 역시 크림을 조금 손바닥에 넓게 도포를 해서 싹 좀 넓게, 도포 자체도 넓게, 그리고 저는 목이 특히나 건조한 아토피 피부라서 여기에도 조금 꼭꼭 눌러주면서 피부를 감싸듯이 눌러주겠습니다. 그리고 화장하고 나서 코 주변, 볼 이런 데는 각질 생기는 거 알겠단 말이야. 그런데 이상하게 화장했을 때 여기가 되게 밀리는 분들도 있어요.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다 관자놀이로 몰아서 여기에 기초 제품들이 다 떡져가지고 그런 겁니다. 여기는 안 발리고 여기로 다 몰려가지고. 그래서 이런 데도 골고루 발릴 수 있게 그냥 꾹꾹이로 발라주는 걸로. 자, 이렇게 기초를 스킨, 에센스, 오일, 크림 네 단계로 맞춰봤는데요. 제가 손으로 만져보면은 느낌이 다릅니다. 잘 바른 쪽은 유분감보다는 오늘 사용한 제품들이 굉장히 쫀쫀하고 탄탄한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뭔가 벨벳 같은 느낌인데요. 피부를 뭔가 속부터 이렇게 꽉 잡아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역시 탄력 케어에 특화된 고급 화장품답긴 한 것 같습니다. 이쪽은 피부가 다 흡수를 못 시켜가지고 끈끈합니다. 기초 제품을 제대로 잘 바르면 쫀쫀함이 속부터 차오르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제품의 수분이랑 영양감을 피부가 잘 먹어서 속당김도 덜 느껴지고요. 나중에 유분도 좀 덜 올라오게 됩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실내 온도가 좀 덥습니다. 이쪽은 아예 처음부터 붉은기가 더 심했었죠. 그에 비해서 이쪽은 같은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이쪽이 이쪽보다는 홍조기가 덜 올라온 거 느껴지시죠? 그리고 중요한 피부결, 이렇게 스킨케어를 따로따로 해놓은 피부 위에다가 메이크업을 올리면은 그 차이가 훨씬 더 확 느껴지실 겁니다. 제가 기본 모공이 상당히 있는 편이긴 하지만 제대로 바른 쪽은 모공들이 좋아요. 큰 건 큰데 아직 모공이 동그랗습니다. 그런데 막 바른 쪽은 모공들이 이런 모양으로 찌그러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얘네가 하루하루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쌓여가다 보면은 잔주름이 되겠죠? 그리고 얘네를 브러쉬로 한번 펴발라 볼게요. 자, 보시면 이쪽은 스킨케어가 제대로 싹 먹었기 때문에 브러쉬 자국이 별로 안 납니다. 근데 이쪽은 겉돌 거예요, 파데가. 잘 안 먹고 이렇게 브러쉬 자국이 남습니다. 이쪽은 스킨케어가 싹 먹은 위에다가 파데를 올리니까 브러쉬 자국이 안 나는데 이쪽은 기초 제품이 흡수를 안 시켜가지고 아직 피부 위에 남아있는 거예요. 그 위에다가 파데를 또 올리니까 이렇게 브러쉬 자국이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겉도니까요. 볼 같은 데도 보시면은 이쪽은 깨끗하게 잘 먹었는데 이쪽은 볼에도 브러쉬 자국이 남죠. 똑같은 브러쉬로 똑같은 사람이 발랐는데도 그렇습니다. 대충대충 막 바른 쪽은 이렇게 화장이 좀 겉돌게 되고 꼼꼼히 잘 먹인 쪽은 화장이 이렇게 잘 먹습니다. 사실 오늘 쓴 동인비 제품들이 진짜 진짜 흡수가 잘 되게 나온 제품들이라서 요 정도인 겁니다. 아마 얘네보다 흡수가 좀 느린 제품들이라면 게다가 막 발랐다면은 이 양쪽 차이가 훨씬 더 심할 겁니다. 문질문질 대충대충 하는 습관을 들이셨던 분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음, 나는 항상 화장이 겉돌고 시간 지나면 기름이 금방 올라오고 금방 무너져. 그렇기 때문에 난 지성 피부일 거야 라는 생각에 파데도 더 매트한 거를 찾게 되고 기초 제품도 지성용 제품을 찾다 보니까 점점 더 피부는 건조해지고 악순환이 계속되는 거죠. 매일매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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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다 보면은 피부 유수분 밸런스도 안 맞고 무엇보다 잔주름이 <laughs> 자글자글자글자글 조금씩 조금씩 매일 쌓여가겠죠? 기초 제품을 제대로 바른 쪽은 당연하지만 이쪽이 더 long lasting이 됩니다. 오늘 제가 사용한 요 동인비 제품들은 밀도 케어, 탄력 케어에 특화된 그런 제품인데 이런 좋은 제품들이 옥구슬이라면 꿰어야 보배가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진짜 시간이 없을 때는 어쩔 수 없겠지만 자기 전엔 조금 더 아침보다는 시간이 있지 않겠습니까? 밤에만이라도 찹찹찹찹 두드려가면서 피부에 제대로 흡수를 시켜주시면 지금 여러분이 쓰고 계시는 좋은 기초 제품의 성능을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발휘시킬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관련 영상은 이 영상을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똑같은 제품 바르는 거 꼼꼼하게 잘 흡수시켜서 바르도록 해요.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잉!